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처음으로 낳은 아들이 가인이죠. 한번 가인을 낳을 때 상황을 잘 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무서운 심판을 받습니다. 근데 그 심판을 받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여자의 후손은 뱀의 후손의 머리를 밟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여자가 임신을 하고 해산하는 과정에 고통이 따를 것을 말씀을 하셨어요. 이 그 후에 이제 아담과 하와가 동침해서 임신을 했어요. 해산의 고통을, 임신의 고통, 해산의 고통을 이렇게 쭉 겪어가면서 아담과 하와의 입장에서 이제 자식을 낳으면, 그죠? 자식을 낳으면 요 자식이 하나님 말씀했던 요 여자의 후손이라고 했던 그 아들이 아닐까. 이 기대가 굉장히 컸겠지요. 그래서 어, 아, 아들을 낳았을 때 얻었다는 의미로 그 가인이란 이름을 지어줬어요. 이 가인이라는 말의 의미는 얻었다는 뜻이에요. 얻었다는. 그러니까요, 드디어 이제 하나님이 약속했던 여자의 후손이 태어난 것이다. 이 감격을 가졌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또 다른 아들 아벨이 태어났죠. 이름을 아벨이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가인과 아벨 이 둘을 놓고 볼 때 우리는 아벨은 굉장히 믿음이 좋은 사람으로 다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이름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완전히 또 달라요. 아벨이란 이름의 의미는 뭐냐면 허무하다는 뜻이에요. 허무하다는. 가인이란 이름은 얻었다고 하는 기쁨이 있고 뭔가 막 바라던 것을 내가 찾은 그런 감격이 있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 아벨은 전혀 다른 허무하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뭔가 좀 이상해요. 왜 둘째 아들, 두 번째 아들의 이름을 이렇게 허무하다는 이름을 지었을까?
그러니까 여기서요, 가인을 얻었을 때는 정말 기쁨이 있었고 기다리던 그런 여자의 후손이 아닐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막 기다려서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이런 이름을 지어줬는데, 그 아들이 크는 모습을 보니까 실망이에요, 실망. 하나님이 약속했던 그 여자의 후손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두 번째 아들을 낳았을 때는 그런 기대감이 없어지고요, 낳아봐야 뭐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두 번째 아벨의 이름은 허무하다, 그런 의미로 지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자, 우선 이 가인이 그렇게 낳을 때 아담과 하와는 그렇게 기대하고 막 바라던 그런 마음을 가졌다면, 여러분, 이 여자가 임신을 하고 아이를 낳는 과정을 또 누가 지켜봤을 것이냐? 사탄도 지켜봤을 거예요. 그러면서 아, 여자의 후손을 하나님 말씀하신 걸 자기도 들었거든요. 그 여자의 후손이 나오면 내 머리를 상하게 하는 놈이라는 생각을 가지니까 사탄은 반대로 바짝 긴장을 했을 거예요. 그러죠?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정말 기대하는데 사탄은 반대로 얼마나 긴장하며 너 나오기만 해봐, 너 그냥 안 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기다렸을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이 가인을 낳은 후에 아담과 하와는 실망을 하는데 사탄은 노래를 부르게 돼요. 노래를. 그리고 가인을 계속 공격해가지고 결국은 아벨을 죽이는 사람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누가 승리한 거예요? 사탄이 승리한 거죠. 여자의 후손이 나왔는데 그 여자의 후손을 막 사탄은 끊임없이 공격을 해서 결국은 여러분, 그 아버지 어머니 아담과 하와처럼 죄를 짓게 만들었어요. 이번에, 이번에 죄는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보다 더 큰 것처럼 보이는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이 끔찍한 살인사건이 벌어졌잖아요. 그리고는 그 죄를 짓고 조금도 회개하는 것 없이 뻔뻔하고 하나님 앞에서 떠나고자 하는 그런 마음, 이 마음이 가득 차게 만드니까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그가 떠나가게 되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가 가인의 칠 대에 걸친 이 족보가 나와요. 이 족보를 우리가 잘 살펴보면 이후에 가인의 삶과 가인의 후손의 삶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걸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사탄의 왕국이 되었다. 예? 사탄의 왕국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게 돼요. 여러분, 그러면 이 사탄의 왕국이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일 장, 이 장, 삼 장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분이 다스리는 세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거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사 장에 오니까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를 죄를 짓게 만들었던 이 사탄이 이제 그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을 통해서 자기 왕국을 만든 거예요. 세상은요, 하나님이 세운 하나님 나라가 있는데 그 하나님 나라를 파괴시키면서 사탄이 자기 왕국을 세웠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런 은혜와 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제 사탄의 손에 빠져서 사탄의 지배를 받고 사탄을 왕으로 섬기면서 사탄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 장부터 구체적으로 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들의 계보가 있고 사탄을 따라가는 이 계보 둘로 나누어지게 돼요. 성경 전체가 이제 이 두 가지 흐름이 계속 흘러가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세상에 태어날 때는 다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사탄의 지배를 받고 사탄이 다스리는 그런 세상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어요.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일 절부터 보면 우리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뒤를 따라가는 백성들, 그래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는데 거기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도다 그랬어요. 예? 우리 모두는 다 그렇게 사탄이 공중의 권세를 잡은 그 지배 세력 아래서 태어났고 그 속에서 살면서 결 가는 길이 결국은 본질적으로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곳에서 우리가 살았는데, 거기서 우리가 하는 짓이라는 것은 허물과 죄악밖에 없어요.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내셔서 우리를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을 섬기는 자, 하나님의 사랑과 복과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게 해주셨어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여전히 저와 여러분은 사탄이 왕노릇하는 공중의 권세를 잡고 역사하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속성도 알아야 돼요. 세상의 속성이 뭔지, 그 세상에 가는 길이 뭔지, 그 세상의 마지막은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야 거기에 속지 않고요. 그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려면 영적 전쟁이 끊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를 좀 자세히 살펴봐야 되는 이유가 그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이 어느 곳으로 어떻게 흘러가는가, 이거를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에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어제 우리가 십육 절, 십칠 절 잠시 살펴봤죠. 첫째는 여호와를 떠나는 세상이다. 그래서 여호와를 떠나가지고 놋 땅에 거주했다는데, 이 놋이라고 하는 이름, 도시의 이름이에요. 땅의 이름. 가인이 먼저 가서 제일 먼저 살았던 그곳이 놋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 놋이라고 하는 것은 두렵다는 뜻이에요. 도망을 간다는 뜻이에요. 탄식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요, 하나님을 떠나서 겨우 정착한 곳이 놋인데, 거기를 계속 가지만 도망간 곳이지만 거기서 평안을 얻어야 사람이 살 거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서 평안을 누리는 게 아니고 탄식하며 사는 곳이에요. 왜 그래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떠난 인생, 죄를 해결하지 못한 인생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탄식하며 두려워하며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두려움, 이거를 이기려고 그가 가인이 한 게 뭐였어요? 성을 쌓는 거였잖아요. 자기를 보호해 보려고, 사람들이 나를 언제 죽일지 모른다는 이런 두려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자꾸 성을 쌓아서 나를 보호해 보려고 하는, 내 힘으로 내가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있는데, 그래봐야 거기는 평안이 없고 두려움과 탄식밖에 없는 삶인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면 그렇게 돼요. 근데 하나님을 떠나는 이유가 뭐였어요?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기 때문이었단 말이죠. 여러분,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살아가는 인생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모래 위에 아무리 좋은 집을 지어봐야 그거는 튼튼하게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건강할 수가 없어요. 오래 갈 수가 없어요. 바람이 불고 큰 물이 나면 그 모래 위에 지어진 집은 한순간에 다 물거품처럼 사라지는 그런 꼴이 되어지요. 세상이 하나님 없이 아무리 발전하고 하나님 없이 많은 것을 이룩한 것처럼 보여지는데 여러분, 그거 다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예요. 이번 전염병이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잖아요. 얼마나 세상이 발전했습니까? 수많은 영역에서 인간의 힘이 대단한 것을 이룬 것 같고 그것이 있으니까 우리 평안하고 우리 행복한 것 같지만 여러분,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전염병, 전 세계가 꼼짝 못하고 벌벌 떨잖아요. 이제 백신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백신이 나오면 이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치료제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개발이 되고 있는데 치료제가 나오면 문제가 해결됩니까? 예, 이 바이러스, 지금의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이 바이러스는 어느 정도 진정도 될 수 있고 해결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 또다시 전 세계가 두렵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 뭐냐면 영국에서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변종이 나왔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영국을 차단시키고 영국에서 오는 비행기, 영국에서 오는 차, 사람 다 오지 못하게 막고 있잖아요. 그게 들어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의 코로나십구보다도 전파력이 칠십 퍼센트가 더 높고 어린아이나 노약자일수록 거기에 걸릴 가능성이 더 많다고 하니까 지금 만들어놓은 이 백신으로 이게 대체가 될까 안 될까 사실은 두려워요. 그러니까요, 이런 일은 얼마든지 또 계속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요, 아무리 인간이 발전했다, 뭐 대단하게 복을 받았다, 마음껏 우리가 살 수 있다 하지만 이거 별거 아닌 거예요. 별거 아닌 거예요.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거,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봐야 돼요. 이게 하나님이 없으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결국 다 물거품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자, 그리고 나서요, 아담과 이 가인이 아내와 동침해서 임신해서 가지고 자식을 낳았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조금 곁길로 가서 생각할 게 있어요. 가인은 누구랑 결혼했을까요? 이름은 안 나와요. 가인이 결혼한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아담과 하인이, 아담과 하와가 자식을 낳았는데 가인과 아벨 두 사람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벨이 죽은 다음에 이제 이십오 절에 보면 셋이라고 하는 또 다른 아들을 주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가인이 결혼한 이 여자는 누구예요? 어디서 나온 사람이에요? 예? 이걸 잘 생각해야 돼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 말고도 또 다른 사람을 많이 처음부터 만들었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런 걸 가르쳐 주지 않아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 두 사람 만들고 그 사람들을 인류의 첫 조상으로 만들었고 거기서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태어나서 인류가 지금 이렇게 번성해서 이렇게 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지어놓고 첫 번째 주신 복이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라는 거였잖아요. 근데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라고 그러는데 이 아, 아담과 하와가 그러면 가인, 아벨, 셋, 세 사람만 낳았을까요? 적어도 아담은 구백 년이 넘도록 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오 장에 가면 아담과 하와가 이렇게 구백 년 넘게 사는데 오 장 삼 절 볼까요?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백삼십 세에 셋을 낳았고 그 전에 가인과 아벨도 낳았죠. 그죠? 그 얘기는 빠졌어요. 그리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러니까 백삼십에 셋이란 아들을 낳고 그 후에도 팔백 년을 더 살았어요. 그래서 구백삼십 년을 살았는데 팔백 년 동안 자녀를 낳았대. 그럼 얼마나 많이 낳았겠어요? 그러죠?
우리야 지금 뭐 길어봐야 백 년도 못 살면서 자식 낳으면 고생하니까 점점 점점 하나나 둘만 낳고 안 낳는 그런 세상이 되어졌고, 지금은 이제 그것조차도 하나도 안 낳는 이런 세상이 되어져 버렸는데, 적어도 지금 이때는요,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팔백 년 동안 자식을 그 뒤로도 낳았대요. 어마어마하죠. 죽기 전까지 자식을 낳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아담과 하와가 낳은 자녀들, 가인, 아벨 셋만 있었던 게 아니고 수없이 많은 자녀들을 낳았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성경의 족보를 기록할 때는 줄기 하나만 딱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그럼 나무라는 걸 보면 줄기도 있고 거기서 많은 수없이 많은 가지들도 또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족보에서 가지들은 다 쳐버리고 줄기만 딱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이 사람은 누구야? 가인이 결혼한 여자는 누구야? 어디서 나왔어? 이렇게 의심하지 마시고 족보를 기록하면서 줄기 하나만 이렇게 우리에게 써놓은 것이고 그 외에 잔가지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죠? 네, 그런 상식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가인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도망가면서 두려웠던 게 뭐냐면 이제 사람들이 나를 만나면 죽일 거다라는 공포심을 가졌는데 가인을 죽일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그 사람도 역시 형제들이에요. 다. 거기서 퍼져나온, 아담과 하와에서 퍼져나온 그 자녀들, 그런 세상인 것을 봐요. 왜냐하면 가인도 한 구백 년 이상 살았을 거 아니에요. 자기가 낳은 자식도 있을 거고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수없이 많이 만나게 되어지는데 그 사람들이 다 아담과 하와에서 나온 사람들이라는 거, 그 정도 생각하고요. 자, 이제 여러분 에, 십칠 절 봐요. 아내와 동침하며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그랬어요. 자, 여기서 에녹이라는 이름은 우리가 크게 주목할 만한 이름은 아니에요. 뭐 그 의미를 생각해 볼 때 크게 주목할 이름은 아닌데, 문제는 뭐냐면, 자, 가인이 성을 쌓고 그 성의 이름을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을 또 불렀어요. 자, 요걸 우리가 생각해 볼 건데, 이게 뭐냐면 내가 성을 쌓았어요. 그죠? 그리고 그 성에다가 이름을 붙였어요. 아들의 이름을 성에다가 붙였어요. 자, 이건 뭘 하냐면 사람의 이름을 기념하고 사람의 이름을 높이고 사람의 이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본래 우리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게 우리를 만드셨어요. 근데 죄를 짓고 나면서부터 자꾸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자리를 누가 차지합니까? 사람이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높이고 사람이 중심이 되고 사람을 위한 세상이 되어지는 거죠. 이걸 가리켜서 요즘에는 뭐라고 말하냐면 따라해 볼까요? 인본주의. 인본주의. 인본주의 뭐냐면 사람이 중심이 되는 세상이라는 뜻이에요. 지금 세상이 바로 인본주의 세상이에요. 이 인본주의 세상, 그거는 하나님이 없는 세상이에요. 사람을 제일로 중요하게 여겨요. 사람이 최고라고 말해요. 사람이 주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분명히 하나님이 사람을 귀하게 지은 건 맞아요. 사람은 다 존귀합니다. 사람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다 귀하게 여겨줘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있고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사람 나고 돈 났지 돈 나고 사람 났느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왜 그런 말을 합니까? 사람들이 한, 사람보다 돈을 더 귀하게 여기는 것들을 보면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똑같이 적용했을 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거든요. 하나님이 있고 사람이 있는 거지 하나님 없는 사람, 그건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 죄의 길로 달려가는 인생들은 자기의 삶 속에 하나님이 빠져버리고요, 그 하나님이 있던 자리에 사람이 주인 노릇하며 사람이 왕 노릇하고 사람 중심의 세상이 되어져요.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 다 대접받으니까 좋은 것 같지만 결국 서로가 왕이 되려고 하는 세상이 되어져요. 서로 주인이 되다 보니까, 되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쭉 더 나가다 보면 힘센 놈이 최고예요. 폭력을 휘두르고, 폭력을 휘두른다는 건 사람을 귀하게 여기지 않아요. 나만 귀하고 너는 아니다. 너를 죽여야 내가 살고, 네가 낮아져야, 네가 나를 섬겨야 내가 왕이 될 수 있다. 내가 지배를 할 수 있다. 그게 되어버려요. 그러려면 힘을 길러야 되고, 그러려면 가진 것이 많아야 되고, 그러려면 폭력을 써야 되고, 이런 세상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인본주의 세상의 모습이에요. 하나님 없는 세상이 그렇게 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삶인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 삶이 얼마나 달라지는 겁니까? 내가 중심이 되고 나만을 위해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는데, 이게 믿음이 없는 사람이 생각하면 이게 겨우 하나님의 종노릇밖에 못하네, 이렇게 얘기하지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종노릇을 하는 것이 아니면 결국은 마귀의 종노릇 하게 돼요. 마귀는 네가 주인이다, 하나님이 없이 네가 주인이다 하면서 사람을 주인으로 자꾸 세우려고 하는데 결국은 왜 그러냐? 하나님의 자리를 마귀가 차지하고 마귀가 다스리는 왕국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마귀가 다스리면 그 세상은 파괴하는 세상입니다. 멸망시키는 세상입니다. 죄가 주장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면 거기에 진정한 평안이 있고 거기에 진정한 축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종으로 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서 그 하나님 자녀의 복을 누리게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할 때 그거는 종노릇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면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내가 누릴 수 있는 상속자이고요, 그 하나님의 복을 마음껏 누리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사탄은 자꾸 아니야, 그건 거짓말이 하면서 너는 하나님의 종밖에 아니야, 네가 주인이 돼, 그렇게 말하지만 결국 그게 내가 주인이 되는 게 아니고 사탄의 진정한 종이 되어서 사탄이 끌고 다니면서 우리를 멸망시키고 죄를 짓게 만들고 세상을 파괴하는 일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라멕이라고 하는 이 가인의 후손에게서 아주 그것이 얼마나 극단적으로 드러난지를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게 사탄이 지배하는 왕국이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 거기서 구원을 받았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사형장에 끌려가는 사람도요, 끌려가면서 막 오금이 저리고 다리가 덜덜덜 떨려서 제대로 못 걷는데요. 그러다가 자기 발에 자기 발이 걸려서 넘어질 뻔 하잖아요. 그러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아이고, 죽을 뻔했네, 그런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의 자리에 끌려가면서도 사람은요, 죽을 것을 염려하고 살아나기를 원해요. 근데 사탄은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을 멸망의 길로 끌고 가요. 그런 길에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으니 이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고요. 네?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하마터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으니 이게 얼마나 엄청난 축복이에요. 나를 구원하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하면서 하나님 자녀로서 하나님을 최고의 왕으로 섬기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우리 마음껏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시는 거지요. 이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